안녕하세요. 자유를 꿈꾸는 두바이 남자 자꿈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대항해 시대가 펼쳐진 이후 유럽 각국에서 중상주의 정책 기조가 자리 잡았다고 이야기 드렸죠. 그 중에서 특히 영국은 엘리자베스 1세 이후 중상주의 정책을 기반으로 적극적인 식민지 지배와 화폐 축적에 힘을 썼습니다. 이러한 중상주의는 결국 부작용을 불러왔죠. 영국에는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물가가 오르기 시작하죠. 결국 보호무역주의에 대한 비판이 생기게 되는데요. 당시에는 경제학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자라고 부를 만한 사람도 몇 없었죠. 이 와중에 스코틀랜드 출신 철학자 데이비드 흄이 대표적으로 이 중상주의 사상을 비판합니다. 데이비드 흄은 무역의 균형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므로 각 국가가 나서서 개입한다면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수출만을 늘려 자국 내 금은이 많아지면 자국 내 물가만 급격히 오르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거꾸로 생각해보면 물가가 오르기에 수출로 발생한 이득이 사라지는 것과 같다고 표현하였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편하게 예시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와인이 유명한 와인국이 있고요. 금광산이 많아 금이 많이 나는 금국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와인국이 금국에 지속적으로 와인을 수출해 금을 자국 내로 대량 유입합니다. 와인국은 금의 양이 많아지게 되죠. 반면 와인국은 곡물이나 직물이 잘 나지 않습니다. 제한된 생산량을 갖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수입하게 되면 벌어들인 금을 빼앗기니 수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국 내 금의 양은 증가하지만 국민의 필수 소비재인 의식주의 공급은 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국가는 무역 흑자를 많이 내고 있으니 국가의 부가 증가했다고 홍보하지만 국민들의 소득은 제자리이고 오히려 많아진 금, 즉 화폐의 증가로 인해 국민의 필수 소비재인 의식주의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보호무역 이전 원래 사려고 했던 쌀의 값이 금화 한 개였는데 보호무역주의 이후에는 금의 양이 많아지고 쌀의 양이 같으니 상대적으로 금의 가치가 떨어져 금화 3개로 쌀을 구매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무역을 주도한 상인과 와인을 대량 판매한 와인공장 사장, 그리고 그들에게 세금을 거둔 왕은 금의 양이 많이 늘어나지만 정작 국민들의 소득은 전과 다르지 않았던 것이죠. 이러한 데이비드 흄의 사상은 같은 스코틀랜드 출신 윤리철학자인 애덤 스미스에 의해 더욱 발전되고 그의 저서 국부론을 통해 후세 경제사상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부의 개념을 금과 은으로 이루어진 화폐와 동일시하였습니다. 화폐는 교환의 매개수단이 되기도 하면서 가치척도로도 훌륭한 기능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시 부와 화폐는 동의어로 쓰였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각 나라들이 화폐, 즉 금과 은을 축적하려고 했던 것이고요. 애덤 스미스는 이런 무역 차익만을 노리는 국가의 정책을 비판하였습니다. 당시 영국 동인도회사 이사 출신인 대표적 중상주의자 토마스 머는 무역수지 흑자만이 국부를 쌓는 원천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를 통해 벌어들인 금은 국가의 재정이 되고 그를 통해 국가가 강력해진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애덤 스미스는 이를 강력히 비판합니다. 포도밭이 없는 나라는 와인을 외국에서 수입해야 하듯이 광산이 없는 나라는 외국에서 금은을 들여와야 한다는 이야기죠. 즉, 각국의 절대 우위를 인정하여 자유무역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와인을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금, 은을 와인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금, 은이 부족할 수 없다는 논리였죠. 그리고 금, 은을 화폐로 부적격하다는 논리도 펼쳤습니다. 금, 은으로 만든 그릇은 15세기 때와 견주어 보면 곡물의 3분의 1 또는 노동력의 3분의 1로 구매할 수 있지만 지금은 동일한 재화를 구매하는데 더 많은 금, 은을 지녀야 하기에 화폐로서의 적격성이 떨어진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만약 각 국가가 절대 우위를 인정함으로 적극적 자유로운 외국 무역을 한다면 국내 소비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 더욱 넓은 시장을 제공함으로써 생산량이 향상된다는 것이죠. 쌀국의 쌀을 원하는 국가들이 많으니 쌀국은 쌀국의 생산량이 많아질 것이고 그 생산량을 바탕으로 와인, 커피, 철강, 금 등을 더욱 많이 구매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반대 국가에서도 시장이 더 커지니 더욱 많이 생산하고 결국 모든 국가가 부유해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교역 과정에서 어떤 나라는 지속적으로 금을 잃겠지만 반면 그 나라는 반대로 금을 잃는 대신 지속적으로 다른 재화를 얻는 것이죠. 즉, 애덤 스미스는 국가의 부를 금을 기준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중상주의자들은 또 개인들이 무역을 자유롭게 하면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고 이는 문제를 야기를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소비자가 자유롭게 금을 타국에 넘겨주고 필요한 물품을 구매해오면 그 금을 가지고 적국은 강해지고 이는 국가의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관점이죠. 하지만 애덤 스미스는 수입을 금지하고 해당 산업에 독점권을 부여하는 것과 국가의 금고에 금은을 쌓아 올리는 것이 절대 공공의 이익이 아니라 주장하였습니다. 오로지 개인은 자신의 안전을 위해 그리고 최대의 가치를 갖도록 노동을 통한 노동생산물만이 결국 개인의 이익이 되고 이는 커져서 공공의 이익이 된다고 주장하였고, 여기서 그 유명한 보이지 않는 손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군가 나서서 강제로 시장 질서를 만들게 되면 어떤 이해관계가 그 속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개인들끼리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다 보면 시장의 원리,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시장 균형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이는 결국 공공의 이익이 증진될 것이라 보는 것이죠. 이번에는 애덤 스미스가 주장했던 자유무역을 예시를 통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와인국은 맛 좋은 포도가 많이 나고 와인 만드는 기술이 탁월하지만 쌀 수확량이 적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각 나라에서 보호무역주의 정책을 펼쳐 와인을 사가질 않죠. 와인 소비 시장이 국내로 제한됩니다. 와인 소비 시장이 국내로 제한되니 시장이 다시 작아지죠. 사는 시장이 적으니 생산도 저하합니다. 시장이 작아지니 실업자가 증가하죠. 실업자가 또 증가하니 와인 소비가 저하됩니다. 이러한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근데 그 와중에 화폐는 증가하죠. 물가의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반대로 자유무역이 활성화되면 와인 소비 시장은 전 세계로 확장되죠. 이는 와인 생산 증가를 일으킵니다. 와인국의 고용이 증가되고 실업률이 해소되죠. 와인국의 자체 소비도 증가합니다. 근데 와인 대량 생산을 하려다 보니 설탕이 대량 필요합니다. 설탕은 설탕국으로부터 대량 수입합니다. 설탕국 생산이 증가하죠. 설탕국 고용도 늘고요. 이는 또 와인의 소비가 늘어나게 하죠. 와인국으로 돌아와서 고용이 늘어나니 쌀 수입이 증가합니다. 이는 쌀국의 생산 증가를 만들죠. 쌀국 고용이 증가되니 와인의 소비가 또 증가합니다. 이렇게 각 국이 협력해 시너지 효과를 보는 게 포지티브 sum이라고 하는데요. 애덤 스미스는 자유무역을 통해 이런 효과를 보이고 각 국의 재화 생산량이 자유롭게 늘어나 결국 국가의 부가 창출된다는 것입니다. 즉, 국가의 부를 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재화의 생산량으로 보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국가는 금을 지속적으로 이룰 수 있겠지만 애덤 스미스는 결과적으로 시장 조정 기능에 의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오늘날까지 자유무역에 대한 갑론을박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제는 복잡하기 때문에 답이 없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당시 애덤 스미스의 이러한 국부론은 후세 경제에 큰 영향을 준 것도 사실입니다. 어찌되었든 결국 유럽 19세기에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 영향으로 자유방임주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요, 영국이 당시 엘리자베스 1세 이후 중상주의 사상으로 벌어들인 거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강력한 군대도 보유하고 많은 식민지 개척을 통해 풍부한 자원도 얻었는데, 국가가 이미 강력해진 이후 자유무역으로 다시 한번 이익을 가져가며 대영 제국으로 거듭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애덤 스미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었고요. 본격적으로 자본주의가 영국에서 시작되는 이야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